자, 오늘은 팔 회죠? 기본 작업 일은 생략하겠습니다. 기본 작업 이 한번 보겠습니다. 어, A열 너비 얼마라고 그랬죠? A열 너비를 뭐로? 이. 다음에 행 높이가
이십육,
일 행인가? 아니다.
이행,
이 행이다. 이 행을 행 높이를 얼마로?
이십육.
이십육. 맞죠?
네.
다음 세 번째, 어, 동호회 한자 바꾸는 거 여기 있죠?
네.
여기서 블럭을 씌워요. 이렇게. 그리고 무슨 키 눌러?
한자.
근데 시험 보러 가서 한자면 한자로만 하고 한글도 있으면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런 형식 요거 보시고서 형태 보고 하시면 돼요.
음,
지금은 한자만이니까 뭐로? 이렇게. 저번에 시험 문제 이렇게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누가 회원인데 이거 왜 안 가르쳐줬냐? 안 가르쳐준 게 아니라 응용 안 하는 거지. 자, 한글 다음에 뭐가 뜨게 하랬대요? 한자. 이해 가요?
예.
누르면 되잖아 이거. 자, 다음 세 번째 서울시. 여기도 여 이름 정의가 이렇게만이야. 이거 안 보지도 않고 그냥 이러고서 이름 정의했다고. 그럼 안 되지. 그죠? 유신이 봐봐.
네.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예요?
이구이사.
이 열 구 행에서부터 이 열 구 행부터 이 열 십.
십사.
여기다가 줘도 되고 마우스 오른쪽에서 뭐 물론 뭐 수식의 이름 관리자 들어가도 되는데, 자, 여기서 서울시.
이름적. 시.
아이고. 음. 그렇죠?
예.
다음에 에프 오부터 에프 십육까지.
에프 십육.
예, 맞아요?
예.
컨트롤 일 눌러서 사용자 지정에서 연월을 한자인가?
예.
그래서 Y 몇 개 주어?
예.
두 개 주면 끝날 것 같죠?
예.
다음 B열 사 행부터 G열 십육 행까지 가로 가운데가 요거죠?
지열. 예.
그리고 무슨 테두리?
모든 테두리.
모든 테두리. 네, 끝났죠? 다음 기본 작업 삼. 기본 작업 삼가 어, 단축키로는 컨트롤 시프트 L 눌러도 되고요. 데이터의 필터 눌러도 되고, 단축키로는 컨트롤 시프트 L 눌러도 됩니다. 음. 근데 그냥 그러지 마. 어렵게 하지 말고 블럭 씌워서 뭐 필터 누르면 이렇게 쉽게 나오죠?
이 필터는 and 조건밖에 안 돼요. 무슨 조건?
And
and 조건. 자, 보세요. 처음 배워요. 수강 인원이 숫자 필터에서 크거나 같다. 얼마 이상? 인원이 몇 명 이상?
이십
이십 명 이상. 수강료가 오만 원 뭐였죠?
이하.
이하니까 작거나 같아. 그죠? 얼마? 오만. 됐죠? 끝났죠?
한 번만 더요.
뭐를?
방금 하신 거요.
어, 수강인원 숫자 필터 크거나 같다 해서 이십. 다음 수강료
혹시
작거나 같다 얼마? 오만. 끝. 자, 다음 어, 문제 이 번 표에서, 아, 이거 이 문제 재밌네요. 자, 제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제가 노란색 칠해놨죠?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일 번 문제를 보니까 순위 구해가지고 일, 이, 삼, 사 등은 뭐로 하고 나머지는 뭐로 하라고 그랬어요?
공백.
어, 이거 재미난 문제네요. if 써야 되고요. 그 다음에 rank 이큐를 써가지고, 어, 이거 좀 어려운데? rank 이큐 써가지고요. 찍고 콤마, 그 다음에 전부 다 블럭 씌워서 F 뭐? 사 콤마 뭐 해줘야 돼? 영에서 어, 사 이하를 합니다. 얼마 이하?
아, 예.
일, 이, 삼, 사 등은 무슨 문장을 수행하라고 그래? choose 문장을 수행. 어, 이 문제 못 맞추겠는데 일반 사람들은.
어려워.
네, rank 뭐로? 이큐.
이큐.
순위 구할 점수 찍고 콤마 전부 다 블럭 씌워서 F 뭐? 사 콤마 영 해가지고 순위가 일 등이면 뭘 한다고 그랬어? 일 등이면 무슨 상으로?
대상, 대상, 금상,
대상. 이 등이면 금상. 다음에 삼 등이면 은상.
동상,
사, 나머지는 동상 했죠?
아, 은상, 동상, 예,
나머지는 에러 발생시키는 게 아니라 일, 이, 삼, 사 등은 요거로 준 거고 나머지는 거짓으로 뭘 줘요?
공백, 예, 공백,
나머지 몇 명은? 여섯 명은 공란 주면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되겠죠?
잘 생각해 보십시오. 이거 생각하기 쉽지 않습니다.
네.
음, 시험 보러 가서 시험 문제 나와도 어, 한 것 같긴 한데 하면서 틀릴 것 같은데요.
맞아요. 뭐, 봤는데.
네. 이 문제 가끔 시험 문제 나왔다고 한 문제 이 문제예요.
어,
다음 두 번째 문제는 쉬운 문제인데 이제 어려워하는 거죠. 가장 빠른 선수잖아요. 무슨 선수?
가장 빠른
자, 시간은 아워죠. 분은
네.
미닛, 초는 세컨죠. 음. 그러면 자 보세요. 는 이거 는하고 아워하고 하겠습니다. 제가 하는 것만 잠깐만 보세요. 아워가 시간을 구하는 거죠.
네.
근데 제일 빠른 놈이라 했으니까 무슨 함수로? 스몰로 해서 이 중에서 몇 번째로 빠른 놈? 제일 빠른 놈이 되겠죠. 제일 작은 놈이니까. 그죠? 그래서 아워에 대해서 같고, 그죠? and에서 뒤에다가 뭐 붙이라고 그랬어? 시간. 맞아?
네.
맞죠? 이제 다 끝났죠? 똑같죠? 이제 분이 뭐야? 미닛. 뭐로? 이제 똑같아요. 똑같죠? 계속 스몰로?
네.
이 중에서 몇 번째로 빠른 놈?
첫 번째.
첫 번째로 또 해서 뒤에다 뭐 붙이고?
And.
분 붙이고. 그죠?
네.
다음에 또 어, 초가 뭐였어? 세컨. 세컨 중에서 제일 어떤 놈?
긴.
이 중에서 제일 빠른 놈 중에
첫 번째.
어? 다음에 뒤에다 뭘 구하라고 그랬어? 초. 이러면 될 것 같죠? 그죠?
네.
음. 이거는 이해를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요, 여기다가 표시해 놓을게요. 아이고. 음. 자, 다음 문제. 세 번 문제는 무슨 함수 쓰라고 그랬나요?
인덱스.
아, 인덱스 함수를 쓰래요? 어, 제 책하고 좀 틀리네요. 자, 구해보도록 하죠. 그냥 이 문제만 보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 책에는 지금 문제가 잘못되어 있어서, 자, 인덱스가 시험 문제 패 죽여 들어온다 했죠, 요즘에. 지금 뭘 닉네임을 표시하라 했기 때문에 닉네임 요거 표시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한 번만 구하기 때문에 에프 사 할 필요 없고요. 음. 그런데 지금 문제가 이 승률 중에 제일 많은 놈의, 아, 승리인가? 승률이 가장 높은 거죠? 그러면 어, 매치 함수 써야 되겠네요. Match, max. 이 중에서 어떤 놈?
잠깐만. 마야에서 승률이 제일 높은 놈 Dmax 써야 되겠는데. 오야, 야, 야, 까다롭네. D자 들어가서 무조건 무슨 범위?
전체.
전체 표범위 승률 구하라고 그랬죠?
네.
조건이 어떤 놈?
마야.
서버가 마야인 것 중에서.
마야.
그죠?
네.
그리고 범위를 한 번 더 해줍니다. 이거에 대한 뭘 찾으라고? 뭘 찾으라고? 위치 찾으라고. 맞죠? 이해가나요? A 네, 그죠? 이 중에서 위치가 몇 번째 찾아야, 찾아야 되겠죠? 음, 콤마 뭐? 영. 콤마 열은 닉네임만 씌웠기 때문에 열 번호는 뭐야? 일이 될 것 같죠? 자, 얘가 뭐야? Dmax 이 중에서 마야 중에서 뭐 중에서?
마야 중에서.
마야 중에서 승률이 제일 높은 놈은 누굽니까? 얘였지.
레이나.
그죠? 얘가 찾은 거고 이게 찾은 거야. 오케이? 이 중에서 뭐 이 십오니까 어떤 놈?
음.
승, 서버가 마야 중에서 제일 큰 놈. 얘를 찾았어. 얘가 위치값이에요. 얘가 하나, 둘 몇 번째 있어? 세 번째 있죠?
네.
삼행이 되겠고 얘는 하나, 둘, 삼행 일열. 레이나 나오겠네요. 삼행 일열이니까. 그렇죠? 자, 네, 이거일 것 같은데요. 네, 맞죠? 레이나. 자, 이, 이따가 유튜브로 보내드릴 테니까 다시 한번 분석해 보세요. 그리고 만약에 이거 인덱스 어렵다. 그럼 어떻게 하라고 그랬죠? 버려.
아.
버리세요.
네.
네, 도대체 안 되겠다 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유튜브로 올려놓긴 했어요. 자꾸 보세요. 근데 생각보다 쉬운데 여러분들 너무 어려워하더라고요. 그런데 일 급 하려면 이거 해야 됩니다. 이거.
아.
다음 어, 사 번 문제는 뭘 쓰라고 그랬어요? 이거 average ifs 써야 될 것 같은데 맞아요?
네.
average ifs. 지금 누적 관객 수에 대한 평균을 구해야죠?
예.
어떤 거? 이 중에서 뭐? 액션. 맞아요?
네.
콤마. 또 이 중에서 콤마. 큰 따옴표 초과인가?
사백 이상.
조건이 이상이에요?
네.
아, 사백 이상이구나.
는 사백이야. 그냥 간단하게. 너무 쉬운데 이거는 사백 이상. 네, 맞죠? 그죠?
네.
그래가지고 이, 음, round up을 이용해서 라운드 뭐?
어.
Up 뒤에서 콤마 소수 몇째 자리까지?
둘째 자리, 첫째 자리까지.
첫째 자리까지. 이렇게 둘째 자리 올려서 하니까 첫째 자리까지죠?
네.
맞죠?
예.
음. 이거 같고요. 다음 오 번 문제는 어, 요즘에 시험 문제에 많이 나온다 했어요. 우리 제 책하고 좀 틀린데요. 는하고 COU count if. 자, 잘 보세요. 어, 이 중에서 이 중에서 빈도수가 뭐냐면 MODE 옛날 거고 이거는 MODE 지금 뭐 뭐로 들어간다 했어 내가 앞에 MOD 뭐 S 들어가는 거라고 그랬죠. 자, 이 중에서 빈도수가 뭐한 놈? 가장 많은 놈입니다.
높은
네, 끝났습니다. 뭐 붙이라겠나요?
개.
개.
네.
MOD 요게 시험 문제에 나왔다고 그래요. 얼마 전에 주말에 시험 보고 온 사람 이 문제 나왔다고 그래요.
아,
AND 연산자에서 뭐?
개인적.
네, 그래서 그 사람 못 했다고 그래요. 이거 빈도수.
어려.
음. 분명히 했는데 안 가르쳤다고 그래요.
나네, 나요.
네?
저네요.
네?
저예요. <laughs>
음. 자. 자, 그리고 S D E V S, V A R S. 시험 보러 가면 S자 들어간 거 놀라지 말고 선택하라고 그랬죠? 자, 다음 분석 작업 일로 갈게요. 여러분 못 하신 분은 꼭 기억하세요. 먼저 뭐, 뭘 정해야 돼요?
이름 정의.
이름 정의를 하셔야 됩니다. 무슨 정의?
이름 정의.
지금 얘가 여기가 얘가 결과셀이에요. 무슨 셀?
결과.
적지 마세요.
예.
또는 무슨 셀? 얘가 결과적으로 변하는 거 알고 싶다는 거죠?
음.
그죠? 납품 단가가 이렇게 돼 있는데, 그죠? 이름을 납, 적지 마세요. 납품 단가 뭐를 시키겠대? 인상시키는 거 하나 하고 또 하나는 뭐지?
납품 단가 뭐? 뭐 시키는 거?
인하.
인하시키는 거였죠. 수량이 어떻게 됐냐면 천이백, 천칠백, 팔백. 다음 두 번째가 어떤 경우냐면 어, 적으면 안 돼요, 여러분들. 팔백. 저는 이해를 돕기 위해서 쓰는 것 뿐이에요.
네.
사백 맞죠?
예.
그죠? 음. 자, 그러면 이름 주겠습니다. 마우스 오른쪽 무슨 정의?
이름정.
어, 그래서 사과 뭐? 단가?
네.
다음 얘는
망고 단가.
이름을 망고 뭐?
단가.
단가. 다음 얘는 이름 정의 안 하면 틀리는 겁니다.
오렌지 단가.
오렌지 단가.
단가.
다음 얘는
매출액 합계.
어, 매출액 합계 맞죠?
네.
자, 얘를 블럭 씌우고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블럭 씌웠습니다. 왜? 얘를 이렇게 변화시킬 거니까. 데이터. 자, 조금만 집중하세요. 다 끝났습니다. 가상 분석에서 무슨 관리자? 시나리오 관리자에서 뭐 눌러서? 추가 눌러서 이름을 뭐로 하라고 그랬어요?
납품 단가.
어, 납품 단가 뭐? 인상. 맞아요?
네.
확인. 처음에가 몇백 개였어요? 여기 봐봐. 천 얼마? 이백 개. 그 다음에는 천칠백 개.
천칠백.
그 다음에는 팔백 개일 때.
팔백 개.
자, 더 있으니까 확인 눌러도 되지만 추가 누르면 편하죠.
추가.
두 번째 이름이 뭐야, 여기?
납품 단가 인하.
납품 단가 뭐였어?
인하.
인하였죠. 확인. 몇백 개였냐면 여기 나왔죠?
예.
팔백 개.
천삼백 개. 사백 개.
망고 더 먹고 싶은데. <laughs> 오렌지 단가 뭐?
사백 개.
사백. 요약이 결과셀이라고 그랬죠. 예.
예.
찍어주면 끝났죠.
아.
그렇죠? 자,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는 데이터 분석 작업에서, 어, 분석 작업 이. 네, 이렇게 블럭 씌워서 데이터 뭐 눌러서 통합 합계예요? 평균이요? 뭐예요? 합계 맞네. 참조가 봐봐. 원자재명이니까 여기서부터 이렇게 전부 다 블럭 씌워서 뭐? 추가 또 추가 또 어? 추가. 그리고 첫 행 뭐?
왼쪽.
봐봐. 첫 행과 뭐? 첫 행과 뭐? 왼쪽 열 이용해가지고 뭐 시켜?
예. 확인.
자동으로 들어갔죠?
네.
다음 문제. 매크로 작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매크로 작업을 봤더니 자, 한번 보겠습니다. 어, F열 삼 행부터 G열 어디까지? 사 행까지 맞아요?
네.
개발 도구에 뭘 이용을 해? 삽입에 뭐로? 단추. 이제 매크로 안 하고 싶긴 한데. 자, 이름을 뭐로 하라고 그랬죠? 평균?
음,
아이고, 뭐야, 이거. 나 버튼 잘못 눌렀다, 이거. 마우스 오른쪽 잘라내고 다시 하겠습니다. 에프 삼하고 지 사 여기 맞나? 삽입 뭐로? 여기 단추 요겁니다. 뭐 눌러서? Alt키 눌러서. 이름이 뭐였냐면 어, 평균. 네, 마, 해주게도 뭐 누르라고 그랬죠? 기록 확인. 평균 구하겠습니다. 는하고 average 해도 되고요. 이거 눌러서 뭐 눌러도 돼? 이렇게 평균 눌러도 됩니다. 편한 거 하세요. 기록 뭐? 중지. 마우스 오른쪽 무슨 편집? 텍스트 편집에서 이름을 뭐로 주라고 그랬어? 평균. 다음 두 번째 버튼은 그 에프 육부터 지 칠까지인가?
네.
삽입에 뭐로?
소수. 도형, 빗면,
도형에서 어, 빗면. 아이고. 도형에서 뭐 눌러서?
비중형.
빗면 눌러서 Alt키 눌러서 드래그. 마우스 오른쪽 매크로 지정. 이름이 뭐냐면 소수. 네, 패치겨도 기록 확인. 얘 블럭 씌워서 어, 소수점이 지금은 세 자리나 돼 있죠? 줄여서 몇 자리로 줄이라고 했어? 한 자리로 줄이라고 그랬죠? 블럭 해제하고 기록 뭐? 중지. 마우스 오른쪽 가운데 가운데 정렬 텍스트 편집해도 되고요. 이름을 소수 맞나? 다음 차트 작업. 자, 여러분들 어, 좀 어렵네요. 마우스 오른쪽 데이터 선택 들어가서 할인액을 뭐하고 제거. 행렬 전환에서 해치백 눌러서 뭐하고 원래대로 무슨 전환. 이게 좀 어려워요. 여러분들 꼭 하시고요. 두 번째, 차트 종류를 잘 보세요. 마우스 오른쪽 어, 차트 종류 대여 금액을, 아, 여기서 죄송합니다. 찍고 한 번 더. 대여 금액에서 마우스 오른쪽에서 뭐, 자, 여러분들 잘 못하는 게 이거죠? 여기서 꺾은 선 중에 몇 번째 거?
네,
네 번째 거하고 무슨 축? 그래야 이중축이 만들어진다고 그랬죠? 여러분들 이게 되셔야 되고요. 세 번째, 어, 제목을 주는 게 나왔어요. 차트 제목하고 무슨 제목? 축 제목 주는 게 나왔고, 얘는 필요가 없으니까 지우고, 뭐 이 글씨야 뭐 쓰면 되겠고요. 다음에 더블 클릭해서 이 숫자 있죠? 숫자를 누르면 나와요. 무슨 단위로?
천 단,
천 단위로. 얘도 눌러서 뭐로?
천 단,
천이라고 써도 됩니다. 그리고 숫자 따닥 해가지고, 아, 바깥에 찍었다 다시 할게요. 숫자 이거 따닥 해가지고 얘를 크기 및 속성에서 어디로 바꿔? 가로였나 세로였냐?
가로.
어, 글씨가 안 배갖고. 가로예요?
네.
어, 이렇게? 어, 안 바뀌었는데? 가로, 이게 가로인가? 네. 다음. 어, 됐고, 마지막으로 일일 대여료에만 뭘 표시하래요? 값을 표시하라겠네요. 일일 대여료면 파란색 마우스 오른쪽 무슨 추가? 레이블. 그리고 숫자를 따닥 해가지고 어디로? 바깥쪽 맞는데? 네, 이렇게. 네. 질문하십시오. 질문 받겠습니다. 아참, 제가 하나만 설명할 게 있어요. 여러분들 여기 보세요. 좀만 봐주세요. 자, 얘를, 자, 시험 문제 요즘에 많이 나오는 게 원형에서 뭐가 나와 이렇게? 원형 대 뭐? 원통형 나왔죠? 여기 보이세요? 보이세요 여기? 바깥에 찍었다가 따닥. 여기 보이세요 여기? 네. 그리고 어, 둘째 영역값이 이로 돼 있지. 삼으로 이런 거 바꾸는 거 있죠? 이런 게 시험 문제 나와요. 바뀌죠? 보이세요?
어,
이거? 이게 시험 문제에 나오거든요. 그리고 너비를 뭐 백오십으로 해라. 이거 이해가시죠? 쪼개진 원형 오십 퍼센트로 해라. 이해갔나요? 이렇게 나오니까 여러분들 꼭 기억하세요.
어.
이거 안 봐요, 안 배웠다고 하지 말고. 자, 네, 나머지 다 된 것 같아요. 글씨래야 뭐 마우스 오른쪽에서 뭐 텍스트 편집에 하거나 아니면 블럭 씌워서 뭐 하면 돼? 글씨 쓰면 되죠. 블럭 씌워서. 음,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질문들 하십시오. 일단, 어, 녹화한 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봐봐, 나 이거 몇 분밖에 안 걸렸어.
아, 이십사 분.